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버추얼 프로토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십칠 퍼센트가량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이천이백 원대 지나고 있어요. 자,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오일선을 타고서는 쫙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 사월 십삼일 이때 매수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수익이 상당히 크게 나고 있고요. 자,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은요, 정말 장기간에 걸쳐서 한 오, 육 개월 정도 계속 말씀드린 코인인데, 진짜 최저점 라인에서 제가 버추얼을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그 이유가, 저는 버추얼 프로토콜 관련해서 코인베이스 극비 정보를 입수했다라고 제가 이 주 전에 말씀드렸고, 최저점에서 매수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 이 버추얼로 진짜 대박나고 계세요. 이 주 전에 우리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축하드립니다. 자, 잠깐 바-, 확인해 보실 건데 이 주 전에 사월 십삼일 방송이거든요. 잠깐 보실게요. 기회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버추얼 프로토콜 타점 잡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버추얼 세 글자 연락을 주시면은, 자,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죠. 버추얼 타점 잡아가실 분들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려서 이때 팔백십구 원이었어요. 지금 현재 이천이백사십구 원이기 때문에 벌써 거의 세 배가량 됐거든요. 근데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최소 오십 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진짜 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자, 이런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버추얼이라고 연락 주셔서 꼭 이런 기회 얻어 가시고요. 자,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 매수해도 될까요? 라고 저한테 문자가 진짜 많이 오고 있어요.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매수 지금 해도 될까요? 라고 문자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는데, 자, 지금 대형 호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가능하시고요. 저한테 버추얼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의 트위터에 들어오면은 에이아이 기반이고 베이스 기반인데 성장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버추얼 프로토콜은 그 기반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자, 버추얼 프로토콜은 베이스 네트워크에서 출시한 코인이기 때문에 사실상 코인베이스 상장은 거의 시간 문제라고 보시면 되세요. 보통은 베이스 기반의 코인들이 코인베이스의 상장은 보통 많이 하고요. 자, 삼 일 전에 바이낸스 유에스에 상장을 했는데 유에스가 미국 시장이고 코인베이스는 미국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거래소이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상장이 임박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미 선물은 상장이 됐기 때문에 현물 상장 조만간 나올 거고요. 제가 월드코인도 한 달 전에 코인베이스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도 월드코인 최저점이었어요. 근데 저는 극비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건데 오늘 새벽에 공지 떴어요. 코인베이스 월드코인 상장. 그래서 월드코인으로도 우리 소통방에서 대박나고 있고요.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 진짜 기회세요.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대하락 추세를 겪다가 이제 막 반등이기 때문에 이거 더 갈 거, 더 갈 수가 있어요. 매수 타점 잡아가실 분들은 버추얼 연락 주시면은 최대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그 버추얼 프로토콜은 이 움직임을 보시면요. 이때 에이아이 코인으로 완전히 거듭나면서 거의 백 배를 찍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백 배를 찍을 수가 있는 이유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은 진짜 주식으로 따지면 세력주예요. 그 세력들이 만들어가는 흐름이고, 제일 중요한 거는 세력들의 목표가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패턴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바운스 토큰의 경우에도 바닥에서 세력들이 열 배를 올려놓고 한 방에 물량을 던지면서 십만 원 찍었다가 만 칠천 원 됐어요. 진짜 이거 물리신 분들 상당히 많으신데 이 세력들은 물량을 한 방에 정리합니다. 아르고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열 배 올랐다가 순식간에 물량을 던지면서 반토막 됐어요. 그래서 물리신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이 버추얼 프로토콜도 이때 한번 백 배가량 올리다가 순식간에 계속 내려가지고 이때 물리신 분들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세력들의 목표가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저한테 버추얼 세 글자 연락을 주시면은 세력들의 목표가 그리고 매수가 잡아드릴 거예요. 문자로 제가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발송해드릴 거고, 선착순 삼십 분에 한해서 가능하세요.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오픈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관련해서 코인베이스 극비 정보 제가 디테일한 부분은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타점 잡아드리고 있어요. 우리 소통방에서 아르고로 오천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삼백구십 원에 매수가 들어가서 팔백 원에 전량 매도했어요. 제가 세력들의 목표가 말씀드렸고 그 직전에 다 팔았기 때문에 삼 일 동안 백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최소 오십 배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르고로 오천 퍼센트의 수익이 터진 거고요. 그렇게 하셔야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으세요. 지금 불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잘만 진입을 하시면 졸업이 가능하세요. 우리 소통방은 졸업을 목표로 하고 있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졸업하실 수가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남겨주시면 되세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 극비의 코인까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상장 다섯 시간 전에 카운트다운 돌아갈 때 말씀드려서 상장빔이 백오십 퍼센트 터졌어요. 지금 현재 신고가를 찍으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 소통방에서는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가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아무래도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수를 계속하고 있는 거고요. 이 코인은 정말 극비급의 코인이라서 아는 사람들만 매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이런 극비의 코인까지 정보 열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최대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문의가 정말 저한테 하루 종일 들어오고 있어요. 최대한 연락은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되시고요. 감사합니다.